어떤 것 같아요? 재밌어요, 여러분들? 태일 씨, 이 시간까지 기다려주시며 저희와 함께하는 팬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을 전하고 싶다고 아까 전에 저한테 귓속말로 자꾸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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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혹시 근데 밖에 지금 비 오는 거 혹시 아세요? 우산 갖고, 갖고 오셨어요?
아무도 우산 없어. 내가 봤을 때 아무도 우산 없어 지금.
큰일 났다. 지금 밖에 비 완전 많이 와요.
밖에도 비 오니까 여러분들 몸에도 비가 오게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예? 좀 더 땀을 내고, 네, 저희들의 열정으로.
어, 그러네.
유권 씨, 어때요?
어, 굉장히 뜨거워서 네, 너무나 재밌게 놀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아직 잘 못 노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약간 정신을 살짝만 놓으시면 <laughs> 정신을 놓고 저희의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 네, 신나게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정신도 놓고 여러분 솔직히 카메라도 놓으시면 더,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봐 또 말 안 들어. 이거 와, 이거 와. 계속 들고 있어, 계속. 자, 어, 이제 정말 제대로 놀아볼 건데 제대로 놀기 전에 워밍업 한번 해볼게요. 저희 피오가 한번 하면 여러분들 다 같이 한번 연습 한번 해볼게요. Hey, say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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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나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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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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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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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Spin that bill, let's go. Later.
Ah yeah, ah yeah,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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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h yeah. What's up, Cali boy? Blue is coming. 정명 죽겠지. 따라와 baby. 모든 게 다 완벽하니까. 나만 바래 돌아버리겠지. 어딜 가나 함성 소리가 사람들이 봤어.
I'm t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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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talking, baby. 주위엔 핫한 가수의 lady. 가볍게 보다가 뜨겁게 되지. 난 준비되지 있어 저기 렉스.
뭐처럼 갑갑하게 dropping 티 한 장으로도 디테일이 완전히 달라 steady. When you look at me, make you crazy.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what I'm on, on. So hot. You know what, you know what, you know what, what I mean, mean. 여자는 감탄사 남발. 알고 싶지 내 폰 남발.
그들의 시기와 위기감에 시발 나 실시간 인기 검색어야. 보면 죽겠지. 따라와 baby. 모든 게 다 완벽하니까.
쿵쿵 가가 쿵쿵 가가.
나만 바래 돌아버리겠지. 어딜 가나 함성 소리가 사람들이 봤어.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난리
We rock rock Rock, rock it now. Here we go now.
Rock it now.
엄마 친구와 들의 프로포즈 오늘 줄을 저 따라와 let's go. 나만이 내가 또 소사. So good, so special. 어디가 매력이냐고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what I'm on, on. So what? You know what, you know what, you know what, what I mean, mean. 난 절대 거짓말은 안 해. 그게 두렵다고 말해. Girl, you want it, I love it, oh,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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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죽겠지. 모든 게 다 완벽하니까 쿵쿵따가 쿵쿵따가 나만 바래 돌아버리겠지. 어딜 가나 함성 소리가 사람들이 됐어. Yeah. Hey, hey. 모든 게 다 완벽하니까 나만 바래 baby 돌아버리겠지. Come on. 나나 함성 소리가 사람들이 됐어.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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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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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We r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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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now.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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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같이 now.
Rock it now.